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알림입니다. 쉽고 빠른 트롯 뉴스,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수 임영웅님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김희재님 사진을 올리며 김희재님을 깜짝 언급한 일이 있었는데요. 과연 무슨 일일까요? 임영웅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김희재님과 함께 찍은 사진과 함께 게시물 하나를 올리셨습니다. 임영웅님이 올리신 게시물의 내용은 바로 얼마 전 김희재님이 발표하신 신곡 따라따라와를 홍보해주기 위한 게시물이었는데요. 김희재님의 신곡 앨범 사진과 임영웅님과 김희재님이 함께 찍은 사진이 올라온 이 게시물은 내용에는 김희재님의 노래를 칭찬하는 내용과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죠. 임영웅님의 이러한 김희재님의 신곡 홍보에 가수 김희재님 역시 댓글로 임영웅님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했는데요. 얼마 전 임영웅님이 신곡을 발표했을 당시에도 김희재님 역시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임영웅님의 신곡 홍보를 해주시기도 했죠. 미스터트롯 멤버분들끼리 서로 잘 챙겨주고 하는 모습들이 정말 보기 좋은데요. 이번 김희재님의 신곡 역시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